오월 오일 국내 야구 엔씨 대 삼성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공룡 대 홈팀 사자와의 맞대결. 이 두 팀 이번 시리즈 심상치가 않습니다. 맞붙기만 하면은 불꽃이 빠바바바바박 튀고 있습니다. 오, 치르는 경기는 경기마다 오바가 막 나고 있고 두 팀의 방망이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방망이는 뜨끈뜨끈하게 달아올라와 있는데 투수진이 어떻게 버티냐, 어느 쪽 투수진이 좀 더 잘 던지냐 싸움이 될 것으로 보이며 양팀 마지막 시리즈 무게균형은 현재 일 대 일. 과연 위닝 시리즈는 누가 가지고 갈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엔씨 같은 경우 송명기 선수가 나섭니다. 이제 송명기 선수는 엔씨의 선발 한 축을 든든하게 지켜줄 그런 사이즈로 커줘야 됩니다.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육칠 이닝 소화 능력 또한 오 점 삼삼 이닝을 소화해주고 있으며 투구수 개수가 팔십팔 개, 평균 팔십팔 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 엔씨도 나쁘지 않은 게, 자, 술 한잔 때리면서 지금 막 나가리 됐던 선수들이 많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박석민까지만 돌아온다면 엔씨의 주축 타선은 완성이 된다는 거. 반면 홈팀 삼성은 이제 황동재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아직까지 경험치가 많이 떨어지는 선수입니다. 방어율 일 점 팔공이지만 경험치를 일 군 무대에서 쌓아나가야 되는 상황. 이닝 소화 능력 사 점 육칠 이닝, 평균 투구수가 팔십팔 점 오 개입니다. 자, 두 선수의 차이가 뭐냐? 팔십팔 점 공 개 정도의 팔십팔 개 정도의 공을 던지면서 이닝 소화 능력 차이가 한 이닝 이상 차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황동재 선수가 좀 반성할 필요가 있고 아직까지 경험이 적다, 이걸로 지금은 묻히고 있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쌓아가며 삼성의 선발 한 축을 담당해줘야 됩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투수진만 조금 던져주면 됩니다. 왜? 방망이는 뜨겁다. 두 경기 치렀는데 두 경기 다 해고바 났습니다. 자, 득점에서 삼 점 육 점 대 사 점 육 점으로 삼성이 앞서고 있고 실점에 있어서도 사 점 팔 점 대 사 점 칠 점으로 지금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이 두 팀 중 치고 나가야 될 팀은 누가 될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삼성이 팔 회 구 득점 미친 화력을 또 보여줬습니다. 지고 있던 경기를 팔 회에 대량 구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역전승을 가지고 왔다. 뜨끈뜨끈합니다. 자, 엔씨나 삼성 두 팀 다 고질적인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선발도 제대로 못 버텨주고 있고 불펜으로 갈수록 더욱더 불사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에서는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서는 삼성이 방아를 일으켰고 시리즈 두 번째 경기에서는 엔씨가 또 방아를 일으켰습니다. 두 팀 다 방망이 하나만큼은 그만큼 득점을 내야 될 때 안타를 생산해 줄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이 들며, 과연 이번 경기 엔씨가 승리를 가지고 가면서 탈꼴찌에 도전할 것인가, 아니면 삼성이 엔씨를 잡으며 중위권 도약의 발판을 만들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엔씨의 키 플레이어로 박민호 선수와 권희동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습니다. 자, 무엇보다 엔씨 코치진들 치고받고 싸우면서 팀 분위기 어수선할 수도 있지만, 자, 코로나 시국에 한 잔씩 때리던 선수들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박민우라든가 권희동 선수가 힘을 좀 내줘야 되고, 이제 곧 있으면 박석민까지 돌아옵니다. 지난 경기 출전을 해가지고 권희동 선수 같은 경우 이 안타, 박민우 선수 같은 경우 아직 타격감이 올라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리드오프로 박민우가 나서고, 자, 현질로 데리고 온 손아섭, 박건우가 뒤를 받칩니다. 자, 그만큼 좋은 사이즈를 지금 완성시켜 놓았습니다. 자체적인 팀 분위기는 어수선할 수 있지만 타선에 있어서 고참 선수들, 경험 많은 선수들이 대거 돌아왔습니다. 제재를 이제 벗어났어요. 자, 그럼 뭐다? 성적 또한 치고 올라 나가줘야 된다는 거. 지난 경기 역전으로 대패했다는 거, 이거 정말 마음 아픈 상황이에요. 한 이닝에 구 실점, 이건 아닙니다. 엔씨 선수들 정신 똑띠 차리고 나와야 되는 상황. 과연 위닝 시리즈를 낚아갈 수 있을 것인가? 반면 홈팀 삼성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야구 끝까지 봐야 된다 얘들아, 증명해 보이는 경기였습니다. 무엇보다 자, 중심 타선이 어떤 건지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피렐라, 이원석, 오재일, 강민호, 김동현, 김홍곤까지 이어지는 이 트리오 라인업에서 대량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특히나 이원석과 김홍곤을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고, 자, 김홍곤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간만에 흥곤대나이라고 하죠. 우리 건곤대나이. 자, 이 안타 올려주면서 삼 타점 올려줬고, 여기에 이원석까지 일 안타 이 타점 일 볼넷 나가주면서 팀 승리에 대거 기여를 했다. 여기에 오재일, 강민호까지 미친 활약을 해줬습니다. 특히나 강민호 선수 사 안타에 일 타점 뽑아줬습니다. 박수! 자, 삼성 또한 선발 투수가 참 든든하게 지켜만 준다고 하면은 이 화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삼성 전년도 삼 위를 했습니다. 자, 올 시즌 지금 하위권, 하위권 팀 소속으로 지금 뭐 분배되어 있는데 빠르게 중위권 도약하고 상위권으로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 줄 필요가 있다. 과연 이번 경기 위닝 시리즈를 달고 가면서 상위권, 중위권 도약부터 시작해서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방망이 하나만큼은 살아있는 삼성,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크다. 선발 투수진 그리고 볼펜이 너무 맥 빠지는 상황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방망이가 달아올라 있을 때 투수진이 정신 차릴 필요가 있다. 마탱이가 간 엔씨보다는 그래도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한 이닝 구 실점하면 팀 마탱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고 이 경기 핸디 언오바 기준점 봐야 됩니다, 여러분. 두 경기 연속 핵오바 경기가 났습니다. 자, 우리는 핸디 언오바까지 checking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